얘네 뺀다.
디마 했어, 디마 했어.
디마 했다, 디마 했다, 디마 했다.
오케이, 뒤로.
아, 얘네 다시 얘네 다시 풀 잡았어, 풀 잡, 풀 잡았어.
야, 우리, 우리- 우리 여기 위치가 너무 안 좋아. 가운데야.
얘네 얘네
근처에서 싸우자.
오케이.
뒤로 빼. 빨리 뒤로 빼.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.
어, 씨야, 씨발.
어, 쭉 가. 다시 쭉 가, 쭉 가. 여기서 싸운다, road에서.
예.
원톱 아니네.
멀어. 딜라인이랑.
어, 어, 어.
우리가 굳이 가져야 돼.
좁힐 거야. 퍼져, 퍼져. 너네 와줘야 돼. 아, 자신 좀 잠깐만. 카운터 볼 거야. 아, 근데 이거 fake engage 한번 할게.
어.
Fake 한번 할게. 오, 사, fake야? 삼, 이, 일. 안 빠졌어.
여기 그레이시커가 가운데 막으려 한다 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들어가지 마. 빨려들지 마. 빨려.
위 언덕, 위 언덕 봐. 언덕 위쪽 봐. 언덕 위쪽 봐.
너 언덕 내려가면 갈린다. 우리 반토막 난다.
음.
아, 뒤에 잡기요 갱.
스위프트맨 heal up 해주고.
어.
일단 그 원거리 딜러들 큐더블유 싸주고.
디펜스 지금 하나 빠져있다 지금 왼쪽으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디펜스 안돼 저거. 로크테어 보고 있어 우리.
오케이, 오케이. 아...
그레이시커 쭉 뺐어 뒤로.
내려와, 내려와, 언덕 내려와, 언덕 내려와, 언덕 내려와, 언덕 내려와, 언덕 내려와. 나무 choke 사이 볼 거야. 나무 choke 사이 지나올 때 조심해. 나무 choke 사이 지나올 때.
쭉 길게 갈렸다 양옆.
예, 왼쪽으로 빠지고 있어. 아니 왼쪽으로 일자로 빠지고 있어.
어, 오른쪽에 네 명.
각 잡으려고.
오른쪽 덮쳐 먹는다. 오른쪽 덮쳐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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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거 안돼. 왼쪽, 왼쪽 볼 준비해. 왼쪽 볼 준비해. 오른쪽 뭉치면 안돼. Engage 준비한다. Engage 준비한다. 얘들아, deep 볼 거야. Run 쓸 준비해. Run 쓸 준비해.
어, deep 보는 거 자제해서.
지플럽 같이 가자.
쟤네 잘하니까 deep 하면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얘네 나이트 빠졌다.
어, 왼쪽 방향.
나이트 할미 빠졌어.
오, 사, 삼, 이, 일. 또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박아, 박아, 다 박아, 다 박아. 디펜스, 얘들아 디펜스. 저항 potion 먹고, 저항 potion 먹고, 저항 potion 먹고, 나무 쪽 N, N E 방향으로 저항 potion 먹고 stop 하면서 빠져. Heal up 하면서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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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Engage 십 초 남았어. Engage 십 초 남았어. 다시 퍼져.
암란 암란 on.
좌우로 퍼져, 좌우로 퍼져. Heal up 해주고, 딜라인 heal up 해주고.
이거 앞에 K K K 잡자.
다시 engage 한다.
쓰다 heal 쓰다 heal.
오, 삼, 일, engage.
우리 우리 비클 잡다.
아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 잘라, 두 명 잘라.
좋겠다. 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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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칼라 칼라 비칼라 S S.
Nice nice nice.
방심하지 마. 집중해. 안 끝났어.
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.
이거 Y Y Y Y Y.
잡아주고. Nice, nice, nice.
Call해줘 call해 call해줘 해줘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칼라 on.
오 초 남았어. 오 초 남았어.
얘네 자리 바꿨어. 얘네 자리 바꿨어. 자리 바꿨어.
기준.
큐트 살려줘. 큐트 살려줘. 큐트 살려줘.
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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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어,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나 갈렸어 갈렸어.
오케이, 오케이.